아, 그걸 왜 나한테 그래? 스킬 구도가 이상. 어, 분홍새다.
아니 그건 스킬이라고 말하는 게 웃긴 거지.
그건 스킬로 말하는 게 어이가 없는 거지.
분홍새가 뭐지?
평타에 평타 퍼센트를 늘려준 거지 그냥.
그럼 그걸
그건 퍼뎀이라고 할 수가 없지.
그거지. 아, 아수라 파동각인 하면은 그 충격파 나가는 거랑 비슷한 건데.
니들이 씨발 아수란데 살파 켜가지고 경직 먹는다 생각해봐.
두 캐릭터 안 키워서 모르겠다.
어이가 없지 않냐? 그러면?
몰라서 일을 못하겠어.
뭘 하든
아니
<laughs>
길어서 모르겠다.
사리의 파동 켰는데 내가 역경직 먹어. 그럼 씨발 어떤 새끼가 사리의 파동 키냐?
써야지. 그게 그럼.
뭐, 뭐, 슈퍼아머 같은 거야?
역경직.
아니
내가 때릴 때
그러니까,
나도 잠깐 멈추는 거 있잖아.
어 내가 굳는 거야 중간중간.
살 살파 킬 때 역경직 걸리면은 씨발 <laughs> 답답해서 못하겠다.
그러니까 느려지는 건가?
그러면은 씨발 웬만하면 안 키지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안 키다기보다는 안 키우게
굳이 굳이 중요한 굳이 중요할 때 아니면 안 키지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빨리 잡아야 하는 거 있으면 크리티컬이 모자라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나라면 씨발 안
드등에 아, 살파에 숨 달려있는데 어떻게 안 켜?
어?
근데 살파 안 키면은 못 쓰는 스킬도 있어.
아 살파에 스증이 있어?
어, 스증도 있어, 스증도 있어.
드등이 있어.
그래서 각인 삭제, 그 각인 지능 받은 거.
근데 이 게임 자체가 버그가 많아.
악마도 있어. 악마도 스증이야.
그래.
자체가 버그가 너무 많아. 메카닉은 씨발 그 공격 하자마자 대신 그거 스, 스킬 쿨 타임 감소도 있는데 대신
쳐볼까요?
왜, 왜 자꾸 붙는 거야, 좀.
소환해주건데 막 대신 소환해주는 거 가끔씩 스킬 쿨 타임도 감소 적용 안 받고 그냥 소환도 안 돼. 스킬 자체가 씹혀 그냥.
응.
그거 자기가 소환하면 안 돼?
그거 안 돼.
아 아예 소환이 안 돼?
트랑킬람의 의
그러니까 스킬 쿨, 스킬 쿨은 돌아가는데
이게 자기가 소환하는 스킬이 있고 어 스킬 쿨이 돌아가는데 이게 대신 소환해주는 애들이 두 마리 있는데
소환이 안 돼. 그건 망한 거야. 그게 막 스페로같이 대시 두 줄이면은
그 A팀이나 스페로 시키면 있어. 그 스킬 쿨 타임 감소도 적용 못 받고.
제발, 같이 있지 마, 제발 좀.
아 그러니까 걔네들이 소환을 안 하면은 내가 소환하는 거야.
할 수야, 할 수야.
그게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
조용히
내가 지랄해야 되는데 그 두 개 뭐라 해야 되나?
쳐볼까요?
두 개 대신 소환해주는 애들을 소환 내가 스킬을 써야지 소환을 할 수 있어.
이제
아, 미친. 빼고 빠른 거 봐.
아무 방이야. 왜 못 녹여 지기가?
방 아니, 방이라고?
아니, 방이냐고.
아이, 쟤 버거, 버거빵 건지 치산 건지.
방이냐고.
그래서 검정 한 번 더 쓰면 잡는 건데 십일월 빼고 봤어.
이모탈 씨발 계속 고통의 기열 눌러주는 것도 존나 거슬려.
네 방이야?
아니, 공이야. 존나 아파.
왜, 왜 안 죽어?
사일런트 나이트!
아니, 아.
어쨌든 그냥 역경직을 떠나서 딜 퍼뎀 자체도 낮고 util도 안 좋고 그냥 무기가 Soul Devouring인 거 있는데 Soul Devouring이 상성급 무기긴 한데 솔직히 캐릭터마다 하나씩은 있단 말이야.
근데 너 진짜 그거 안 썼으면 어쩔 뻔했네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뒷방인가 봐. 진짜 딜 안 나와.
내가 단단하다고 했지!
나 책 좀. 나 책 좀. 아.
그 마어도 우리 거기 들어가면 다 죽어.
지금 거의 상향 평준화 해주고 있는데 그런 식이면은 좀 많이 갈아엎어야 될 것 같아.
아, 빡. 레이튼!
내 생각엔 귀찮아서 눈 감을걸?
와우.
아, 못 살리겠다.
그 새끼 또 존나다.
미친놈 딜 봐.
그 인식도 개쓰레기고 밑에 있던 애들이 다 올라가니까 어벤져는 그대로 내려갔어.
자, 쳐볼까요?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나이스.
이제 더블 킬.
지금 최하위 다섯 명인데 밑에 있던 애들 다섯 명 보면은 다 어느 정도 전성기가 있었거든.
좋아하지 마세요. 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그러다가 이제 하향 먹고 거기 간 건데 이모탈은 하향 말고 상향만 해주고 리뉴얼만 해줬는데 계속 거기 있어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중간에 하향은 있었거든. 근데 너무 말도 안 되는 걸 하향해가지고 걔 욕 처먹어서 다시 돌려줬어.
당신을 믿겠습니다.
그래서 하향을 전혀 안 받은 캐릭이야.
와, 거리가 이게 다? 하늘 날아가.
자, 쳐볼까요?
하향을 한 번도 안 받고 상향만 받았는데 어떻게 저 밑에 있냐고. 씨발 이게 말이나 되는 거야.
얘네는 프리스트에 별 관심이 없어 사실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크루세이더
망사
잭!
이거 대패하는 게 신기한 거예요.
안 돼!
장의사가 의사에게 죽었다.
저런.
너무 멀어.
나 그냥 방 좀 탄다?
인파이터 테마사 거의
삼천 날 탔다.
제가 그, 그 와중에 이번 대복도 마틴 줬네.
장애인이었는데.
이쁘잖아. 모자 없는 게.
사실 퇴마사는 막 직접적으로 사양해준 것보다는 그냥 행파 뜬 게 너무 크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어우.
야야, 드니스, 드니스, 드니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드니스!
아,
뭐 이게 낚인다고?
춤춰.
이거 거미 씨발 조건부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.
안녕. 아.
범위?
어.
어, 안 되지. 제 에픽의 컨셉을 얼마나 없애려는 거야.
응?
팔십오 제가 컨셉을 많이 살리긴 했어.
러브러브 그것만 봐도 곱닥을 위한
<laughs>
오십 대부터 그냥 컨셉이 다 사라졌어.
그냥 십 대는 그거야, 성능.
못 먹지롱.
여러 가지 성능 갖다 놓고 그중 가장 꼴리는 것을 쓰거라 하는 거지.
아니야, 나오는 거 쓰거라지.
그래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아무튼 성, 성능, 아니, 그 막, 컨셉이랑은 좀,
어, 뭐야, 이거 뭐야?
아이고,
뭐 이모탈은 이모탈은 핀드를 쓸 수가 없더만.
업그레이드는 그나마 조금 있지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왜 못 써?
춰볼까요?
스프린터 빨았어.
이건 내 거야.
크리가 크리가 진짜 존나 안 나온대.
원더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답이 없대. 못 쓴대.
근데 그러면 leveling
돌아와, 이 잡고사.
아 근데
드니스 빠졌어, 드니스 빠졌어.
쭉 봤는데 핀드는 핀드는 진짜 못 쓴다는데.
빠졌어. 십이 팔면
그건 할 수 있대.
좀 더 주의하셨어야죠.
연습장 가서 딜딸 칠 순 있대.
그럼 삼무탐 쓰세요.
훈련해봐. 어?
그랑슬람의
삼무탐 쓰세요.
시원한데요? 같이 춤춰볼까요?
근데 뭐, 그 뭐냐. 데크같이 프리보동 하나도 없는 애들도 근데 잘 쓰더만.
그거보다 더 딜 나오니까 그러지. 다른 방어구가.
일단 돈지랄 하면 쓸 수는 있지.
또
일단 딜은 나가라자가 제일 세대. 이모탈은.
조용.
Leveling.
그냥 mastery mastery도 있고
이모탈 leveling 효율이 낮고,
나가라자가 원래 수준이 높아.
나가자는 원래 그냥 나쁘진 않으나. 딜만 보면, 딜만 보면.
그 삼블론 나오면은 나가라자 못 이긴대.
좋은 후원.
다른 방어구.
순이버.
이모탈은 그렇대. 다른 건 안 봤어. 난 어벤져 갤러리만 봤거든.
날 좀 일어나게 해줘. 어, 세 명?
엄매?
그래서 좀 놀라긴 했는데.
아.
이모탈 그렇게 나 낮고 병신같이 구덱인데
어, 어, 뭐야.
철거반 가새끼야.
초대력으로 언올피로 구십칠억 뽑아오더라. 깜짝 놀랐어.
장빈일이야 나.
제발!
아마 상향을 상향을 받으면은
잘 가.
안 돼.
백억은 뚫겠지.
아!
그 새끼다, 그 새끼다.
으아! <laughs> 씨발.
그 새끼.
이 새끼? 제이마라?
아.
잭 아니야?
잽새끼.
왜 다 뒤져버린 거야?
그 새끼.
왜?
둘 다 쟁이니까 그 새끼라 하자.
제이 무슨 소리야?
근데 잭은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. 일 대일로 상대하고 있을 땐 편한데 여러 명, 여러 명 있을 때
오. 안 돼!
아 맞아, 그건 맞아.
하는 게 힘든 것 같아.
어.
일 대일은 솔직히 씨발 그냥 갖고 놀 것 같고.
그렇게
클레어 거기 자리 안 나오는데 왜
아,
하는 거 맞아?
글로 갔어?
이발.
왜 글로 갔어?
저에게 마음을 드리세요.
나 그거 들었어. 잭, 잭 그 공격 범위가 적혈참 삼분의 일 조금 넘는데.
진짜?
뭐라고?
어. 공격 범위가
생각보다 많이 기네.
당신은 믿겠습니다.
전체적으로 해서 적혈참의 삼분의 일이 살짝 넘는데.
진짜 이 새끼 메스가 아니라 장도를 휘두르는데?
존나 넓어. 적혈참 자체가 씨발 말도 안 되게 넓은데.
분명 이게 메스인 것인가?
계속 발도술 쓰나 보지 뭐.
발도술. <laughs>
또, 다, 또,
내가 볼 땐 이 새끼도 렌을 쓰는 것 같아. 헌터 봤냐, 씨발?
같이 쳐볼까요?
너네 컨 안 봤는데.
빼빼빼빼빼.
어우, 적팀 클리브 전사가 내 점수를 보고 자기가에 빠질 뻔했고.
마리오네트 왜 이렇게 약한 했는지 링을 안 쳐.
그럼 약해야지.
강해야 하거든요.
돌아버린 것인가?
마틴이 그렇게 강하다는 거군. 잘 알겠습니다.
당신이 돌았습니까?
음.
링 연사도 강한 마틴.
어우, 깜짝이야. 사스키가.
기우나는 항상 개새끼를 키읔으로 하잖아.
개새끼. 어! 어! 나 점프기가 살 뻔했어.
당신은 자동이에요.
아,
야, 까미노 파
난 이런 자식이야. 오우!
뭐야?
이제요?
뭐 하세요? 뒤 안 보세요?
와, 라인 다 밀렸는데 저렇게 돌아와?
나 솔탱이라 뒤 봐줄 리 없는데.
이렇게 왔다는 거 아니야, 그럼? 일로 왔나?
위치가 어디서 난 거지?
어떻게 온 거야? 이렇, 이쪽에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인데.
아니면 여기 숨어있던 거 아니야?
아, 아닐걸?
거긴 들켜. 안개 없어 여기.
아, 그래?
이곳은 리버포드.
지랄같이 아프다, 씨발로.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?
아, 맘 놓고 끌적끌적 하고 싶다.
물음표? 어디를?
배나 긁으셈.
당신을 읽겠습니다.
적감이요 끌적끌적 해두고 싶다.
공지인 건가? 뭐지? 잘못 들었나?
에? 뭐.
그 새끼야.
적감이요 등짝 끌적끌적 해두고 싶다.
또
자, 잘 있어라, 세상아.
바이 도망.
뭘, 이발. <laughs>
저는 지지 않아요.
나이스.
물음표?
니 개피야. 도와줘.
레통이 있어. 돌아와, 돌아와.
난주택.
죽었어. <laughs> 아, 리 극방이잖아.
응, 우리 국방이야.
응.
그거
씨발.
다무, 다무가 극공이라는 소리였어.
굿바이가 발견된 지 십 분 지났어요.
<laughs> 내가 탭을 안 눌러봐.
저에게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.
음, 뭘 사지?
님들 티 장갑.
음. 하는 게 낫.
장갑 찍어?
아니, 싫어. 어, 방.
오, 여기, 여기.
트램폴린을
오우.
단,
와, 야, 광충.
저기요, 그걸 달고 오시면. 그걸 달고 오시면 어떡해요.
우리 싸울만해.
춤춰
아씨.
저는 지지 않. 좀 더 주의하셨어야 해요.
아, 다모 존나 아프다.
얘 트리 이거 트루퍼 뭐였지?
공지, 공지.
이거 없다.
앞에, 앞에 도와줘야 돼.
당신을 잃겠습니다.
엘엘지시 가까운데?
아이, 클레어, 클레어, 니가 쳐! 내가 앞에 볼게.
그래, 그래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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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, 그래?
됐어, 됐어.
오.
시원한데요?
어? 나 피 채워야 돼.
같이 춤춰볼까요?
아, 공지 개꿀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아, 파이크 이 패션이네.
아직 일 허리가 남았다.
물음표?
괴로우신가요?
그래, 나
와!
내 방,
나무, 나무.
난 개피야!
이제야 좀.
나 진짜 궁 개실.
나 그어줬어. 참철 빠졌고.
아, 루이스 날 한 번을 안 받으네.
김빵빵은 나오지 않았군. 난 무슨 기대를 한 거야.
피씨방 안 감?
아, 이거 루이스가 너무 못했다. <clears throat>